다리가 좀 불편해서.
네.
네.
이코, 안녕들 하세요. 안녕들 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예.
자리에 좀 앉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예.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진짜 그 왠지 그게 딱 나오시는데 옛날 그 날씨 예보 하실 때 음악 나왔었었잖아요.
예, 예, 예.
예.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뭐 이런 노래.
예.
왠지 그 음악이 나오는 것 같은데.
근데 그 시절에 내가 보무도 당당히 등장을 했지만은 오늘은 좀 노인 걸음으로 등장을 해서 역시 세월이 많이 갔구나 하는 걸 느꼈을 것입니다.
예. 네. 네.
예.
저희
예, 그래도 녹화한 날 날씨 좋은 날은 잘 택하셨어요.
아, 예, 아니요.
아, 예.
오늘 날씨 좋습니다. 예.
예.
동안 얘기 잠깐 했는데 진짜 동안이세요? 네. 뭐.
아, 제 이름이 동완이에요.
아, 그러시, 아, 그러시네요. 예.
예, 그 동완 보고 동완이라면 어떻게 해요?
이름대로. 아, 내일 모레 팔순이시더라고요.
예.
진짜 동안이신데요.
그렇습니다. 내일 모레면 제가 여든이 됩니다.
그, 네. 아마 연세 좀 있, 저도 뭐 어릴 때 기억이 납니다만 이게 매직으로 그려가면서 일기예보 하셨던 거 아마 추억 많이 있으실 건데
맞아, 맞아.
예.
어떻게 해서 이 일을 시작을 하시게 된 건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그렇죠. 사실은 제가 이제 국립중앙관상대 시절에 기상 분야에 투신을 했는데 그때 제가 들어갈 때는 거기서 무엇을 하는 곳인지 모르고 들어갔어요.
음.
사실 저는 이제 중고등학교 교사가 되는 것이 제 꿈이었어요.
아.
그래서 이제 오십팔 년 십이월 말경쯤 돼서 기차를 타고 이제 대학교 들어가기 위해서 대학을 찾아가서 그 입학에 기타 여러 가지 등등 이런 걸 좀 알아보려고 이제 올라오는 중이었어요.
네.
음.
그러는 차에 신문을 보니까 국립중앙관상대 부설 기상기술원 양성생 모집 공고가 났어요.
네.
오.
그걸 보니까 여기에 시험을 쳐서 합격이 되면
음.
어.
대학교도 무난히 들어가겠구나
예.
음.
이런 생각이 들어서 내 실력을 한번 가늠을
테스트.
테스트
해보자.
아하.
해보시려고.
그래서 찾아갔어요.
간 보기 위해서.
그래 찾아가서 이제 원서를 쓰고 시험을 쳤는데 삼십 명을 뽑는데 오백 명 정도가 왔어요.
어이구, 경쟁률이 대단했네요.
어, 그런데도 뭐 당당히 합격이 되더라고요.
오호.
그래가지고 이제 거길 다녔습니다.
예.
다녀가지고 저는 대학은 야간 대학을 나와서 사실은 지금도 이 방송 시간이 밤입니다만은 밤에 하는 일은 제가 프로예요.
음. 음.
무엇이든지. 그러나 낮에 하는 일은 대단히 서툽니다, 제가.
밤일은 야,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하는데.
여러분들은 아마 이상한 생각을 하고 웃는 것 같은데 그런 뜻은 아니에요. 예.
예, 아니, 저희도, 저희도 뭐, 김동완 선생님 생각 똑같이 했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그
예.
역사는 밤에 이루어지는데.
당시에는 사실, 그때 당시에 그 날씨 예보가 재미는 없었는데, 좀 남들하고 좀 다르게 하셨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예전에는
음.
예.
날씨를 이렇게 하면은 이제 김 선생님 계시고 딴 방송엔 또 딴 방송 날씨 하는
예.
네네.
예, 예.
사람이 있잖아요. 그럼 그게 이제 자료조사가 다 돼가지고
예.
예, 예.
음. 이 오는 거 아닙니까?
그죠.
네. 그러면 그 뒤에 날씨는 다 똑같을 수밖에 없잖아요.
네네.
네. 이 사람이 하나 저 사람이 하나.
예.
근데 어른들이 뭐예요?
응.
얼쑤! 야, 딴 사람이 하는 건 안 맞아. 그냥 먹게 맞아. 맞아. 어? 그렇게 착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은 그 당시 이제 이 복덕방을 많이 놀러 다녔어요. 시간만 하면은.
네.
왜 그랬냐니까 그 당시에 날씨에 대해서 배울 것이 없는 거예요.
어, 이사를 괜히 많이 다니신 게 아니야.
어.
그 당시는 복덕방을 하면 전부 나이가
할아버지들이지.
예, 예, 예.
지긋하신 분들이 했어요. 그분들은 사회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날씨에 관한 이야기들도 많을 것이다. 이래서 그런데 찾아다니면서 묻기도 하고 들어보고 하니까 그때 그분들 말씀이 더위 먹은 소는 달빛만 봐도 헐떡이, 헐떡인다든지
음.
아, 그런 말이 있어요.
어.
예.
장마철 비는 늙은 마누라의 잔소리라든지
어, 맞아, 맞아.
뭐 이런 이야기 등등을 하는데,
예.
맞아, 맞아.
그러면 그런 이야기를 듣고 저는 내 나름대로 그걸 이제 머릿속에 기억을 했다가 나와서 바로 메모를 하죠.
예.
어.
메모를 해서 그 다음날 근무하러 가서 이제 기상 이론과는 이게 어떻게 매체가 되는가 내 나름대로 찾아서 이제 이거를 이제 노트 정리를 하곤 했죠.
네네네. 아.
그래서 이제 그런 바탕을 가지고 있는 그 시절에 내가 방송을 하게 됐어요.
네. 네네.
음.
날씨입니다. 입춘을 하루 앞두고 오늘 영동지방에는 많은 눈이 내렸고 또 바람도 강하게 불어서 해상에서는 파도가 높게 일고 있습니다. 호남 서해안지방과 제주도를 비롯한 섬지방 그리고 강원도 산간지방에서는 눈이 약간 내리겠습니다. 우리나라 일기 속담에 대한이 소한집에 왔다가 얼어 죽었다는 말이 있듯이 연중 이때가 가장 추울 때입니다. 그렇게 방송을 하니까 방송국에서 난리가 난 거예요.
음.
음.
내가 이제 근무가 끝나고 나가고 있으면 비번 날이 되는데 나만 찾는 거예요, 방송국에는.
어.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방송을 전담하게 됐죠.
네. 그 요즘 대한민국에 그 날씨 전해주신 분이 김동완 씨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다 이런 속사정이 있었네요.
그렇죠. 아, 그렇죠.
근데 그 보면 그만큼 많이 고되셨다는 얘기인데 몇 시에 일어나셔서 몇 시에 퇴근하셨어요?
아, 그건 말하면 참 지금 생각해도 머리가 어지러운데, 저는 방송을 마치고 집에 가면 열두 시가 넘어요.
음. 그렇지.
늦은
예, 그
어, 뉴스까지 끝나,
뉴스까지 다 하셔야 되니까.
시절에는 생방송 시절이니까
끝나야지 하는 거 아니에요.
네.
예.
열두 시가 넘죠. 그래서 뭐 씻고 나면 거의 한 시가 돼요.
음.
그러면은 그 다음날 새벽 네 시면 일어나야 돼요.
예? 왜?
오, 아침 뉴스 때문에요?
아침 방송 때문에.
아유.
오.
그 네 시면 일어나서 네 시 반 집에서 나와요.
아유.
어.
근데 그 시절에는 내가 기상대 가서 모든 자료를 분석을 하고 또 예보관하고 토의해서 오늘 날씨에 대한 이런 걸 전부 자료 수집을 해서 방송국에 와서 원고 작성해서 이제 씨지실에 넘가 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방송을 하게 되니까.
음. 네. 아우.
방송은 일 분 내지 일 분 반 하는데 그 준비하는 것은 몇 시간이 되죠.
그렇죠. 그럼요.
그렇죠.
그런 생활이에요.
그럼 거의 뭐 집에서 잠만 주무셨겠어요.
그러니까 집에서 잠만 자는 거예요.
근데 만약 예를 들어 뭐 기상특보 같은 게 내려지면 집에도 못 들어가죠.
아, 그때 집에 못 가죠.
네.
못 가서 그때는 재해 방송이라 해가지고
네.
네.
재방송했어.
모든 방송은 전부 중지하고 날씨 얘기만 합니다.
그쵸. 음. 그럼 계속 하셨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계속 하죠. 제가 가장 길게 한 것은 칠십이 시간 동안 논스톱 방송을 했습니다.
어우.
잠도 안 주무시고요.
그렇죠. 잠잘 여가도 없고 먹을 시간도 없고 그 왔다 갔다 하면서 기상청 직원들 야근하면서
와,
어머머머.
밥 먹을 때 그저 옆에 가서 한 숟가락
말도 안 돼.
한 숟가락 드시고 일흔두 시간을.
떠 먹고. 아, 아, 그렇죠. 그래 하고 그래 했는데 그때 또 우리 집사람은 속옷하고 와이셔츠를 또 색을 가져와서
파라오 태풍 때인가요? 그렇지, 텔레비에 나와야
네.
나한테 전해주고 가고
되니까.
네.
집사람도 같이 방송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셨네요. 네.